저는 어제 한국에 있는 저희 친한 친구하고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오래전에 암 진단을 받고 오랫동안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병원에 입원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 친구의 목소리가 얼마나 쾌활하고 힘이 찬지 제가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대화를 마치고 나서도 제 귓속에, 제 마음속에 그 친구의 낭랑한 목소리와 활기찬 어조가 계속 맴도는 것을 느낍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느낀 것은 이 세상의 상황이 아무리 심각하고 힘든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함께 묵상하시면서 시편 기자가 자기가 처한 고난과 환난 속에서 어떻게 자기 자신을 찾아갔는지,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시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시편 백이 편은 고난받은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근심하며 하나님께 올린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지만 그 외에도 우리가 얻는 아주 놀라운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깊이 체험하고 알게 될 뿐만 아니라 또 내 자신에 대해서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묵상하실 시편 백이 편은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는 나에 대한 발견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그가 이러한 고난 속에서 발견한 하나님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시편 기자가 느꼈던 그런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시편 읽으실 때 평소 하시는 것처럼 한 구절 읽고 약 사, 오 초간 침묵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편 백이 편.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 일 절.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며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 편 일 절서부터 이 절까지는 극심한 고난을 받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자기가 처한 비참한 상황을 통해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부분은 굉장히 많은 비유들이 나타나는데 시편 기자는 비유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자기 심경의 상태가 어떠한 것인지 아주 생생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날은 연기 같으며 내 뼈는 타버린 그런 숯과 같고 내 마음은 바짝 말라 시들은 풀과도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습은 광야의 올빼미 같으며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고 지붕 위에 참새와 같이 외로운 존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와 같이 극심한 아주 비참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가에 대해서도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신학자인 칼빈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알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되면 너무나 낭망하게 될까 봐, 아니면 우리가 발견한 우리의 존재가 자기가 가장 싫어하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겠다는 아마 그런 두려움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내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나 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더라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계속해서 발견해 나간다는 것은 결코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힘과 에너지를 가져다주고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갖게 해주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가, 그러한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우리 자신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의 관점에 의해서 우리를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선한 일을 위해서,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고 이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예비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비참하고 보잘것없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이며 대단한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가진 그런 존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세상 모든 것과도 바꾸지 않으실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희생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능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신 그런 놀라운 영광과 은혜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힘차게 솟아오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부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 동안에 우리 마음속에 와닿은 단어나 구절, 또는 마음속에 또는 어떤 생각이나 감정들, 오늘 시편 기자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비유적인 그림들, 이런 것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가를 깊이 묵상하고 붙잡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시편 기자가 얼마나 처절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갔는지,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발견한 자아가 어떠한 존재였는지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시편 기자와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참으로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귀하게 여기셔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유업에 참가하게 하여 주신 그 사실을 또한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어떤 상황에 있다고 하더라도 세상의 그런 관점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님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살펴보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 속에서 저희 자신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부여받는 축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고 주시옵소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 약속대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저희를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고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힘차고 복된 하나님의 동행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